이차전지라는 거 사실 이제는 이에스에스로서 옷을 바꿔 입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에스에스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성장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긴 호흡으로 본다면 충분히 올해 그리고 내년 바라봤을 때 연말마다 연초에 비해 올라가 있는 주가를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영상을 촬영해서 제공해드리고 또 뭐 소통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채널을 운영한 지도 뭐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삼 년까지는 아니고 한 이 년 조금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이렇게 이제 채널을 운영해 오면서 사실 항상 느끼는 것이 이게 항상 꾸준하게 여러분들하고 소통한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매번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좀 진솔되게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해야 한다라는 것도 채널을 운영하면서도 계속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제가 유튜브를 이제 촬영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할 때마다 어찌 보면 이제 저를 봐주시는 분들이 지금도 정말 많고 그리고 다른 훨씬 더 뭐 유명하신 분들이 많지만은 어쨌든 저도 이제 대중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입장에서 어, 어떠한 부분들이 이제 대중분들이 실망감을 느끼고 신뢰를 느끼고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주식에 대한 실력을 놓고 따지자면 어, 저보다 대단하신 분들도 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고 한국 땅에서만 하더라도 저보다 대단한 투자자분들이 뭐 널리고 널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실 저보다 재산이 많고 돈이 많은 분들도 널리고 널렸어요. 근데 그 과정 안에서 저를 이제 찾아와 주시고 저를 꾸준하게 봐주시고 이제 구독자가 거의 이십만 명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봐주시는 이유는 뭘까를 가만 생각해 보면 어, 제 나름대로의 이제 개인적인 해석과 그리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 좀 전달력 있게 어, 소개를 하기 위한 노력 그리고 그 원칙을 계속해서 흔들리지 않고 지켜나가는 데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최근에 오신 분들은 어, 아무래도 뭐 주가가 올라가거나 떨어지는 거에 따라서 저에 대한 가치평가라든지 음, 실력이라든지 이런 걸 판단하게 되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단기 매매를 위주로 한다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이러한 기업들을 투자했을 때 향후에 좋은 결과를 낼 만한 섹터나 종목들을 공유하는 입장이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이건 뭐 내가 어, 책임 회피를 한다 막 이런 개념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사실 이 영상을 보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스스로 한 명 한 명이 모두 이거를 뭐 맹목적으로 막 맹신하면서 따라온다, 뭐 제가 얘기하면 주가가 다 올라간다 이렇게 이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아 저런 관점이 있고 저래서 저걸 좋게 보는구나 하나의 의견으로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일도 바쁘시고 세상 살아가는데 뭐 사실 시간 내기가 쉽지 않은데 어, 지금 현재 주식시장 투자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그런 관점에서 왜 이런 걸 주목해야 되는지를 요약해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제 직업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어, 뭐 자료 조사하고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지, 직업이 아니면 이렇게까지는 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잘 체크해 보시고, 오늘은 제가 이제 이차전지 관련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그 김작가 티비 이쪽에도 감사하게도 어, 주기적으로 한 번씩 또 불러주시기도 하고 최근에 어, 출연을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면서 어, 가기 시작했는데, 워낙 대형 채널이다 보니까 제 채널에 최근에 오신 분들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제가 소개했을 때 또 들어가신 분들이 아무래도 있을 수도 있겠죠. 들어갔다가 또 주가가 그 이후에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빠지니까 좀 마음이 안 좋으셨나 봐요. 그래서 그런 데서도 뭐 부정적인 댓글을 남기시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가끔 가서 보면. 그래서 아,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저의 생각을 어, 한 번 더 좀 업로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뭐 안 좋게 생각하면 모르겠는데 제가 좋게 생각하고 있는 의견엔 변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전에도 제가 어, 단기적으로 보실 거면 아무래도 대형 악재가 터졌다 보니까 조금 이제 좀 나왔다가 재진입하는 게 좀 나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길게 보는 관점에서는 여전히 저는 좋게 보는 건 변함이 없다라고 의견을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은 어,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어떠한 관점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되고 좀 주목해야 될 만한 포인트가 뭔지 먼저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에 대한 전망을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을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한 번 더 좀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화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 주말 동안 이제 미국에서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 실업률이랑 어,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실업률은 어, 직전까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실업률이 너무 많이 올라가고 있고 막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이거 추세 자체가 너무 이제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야? 고용이 너무 안 좋다. 실업률이 올라가는 건 고용이 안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우려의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에서 이번 고용지표 발표가 나올 때 사 점 사 퍼센트로 살짝 꺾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지 않나? 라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어요. 근데 솔직히 엄밀히 말해서 괜찮진 않죠. 물론 계속 올라가는 것보다야 올라가다가 살짝 꺾이는 게 더 좋은 건 맞는데, 이걸 지금 괜찮다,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이제 고용이 회복됐다 이렇게 평가하기에는 아직 좀 시기상조라고 보여집니다. 아직도 많이 좀 위험한 단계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번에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가 났는데, 비농업 고용지수도 오만 건, 아, 이제 오만 건 정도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전에 뭐 이만, 이만 건대, 이만 이천 건대 막 이렇게 나오고 너무 이제 쪼그라들어가지고 칠만 삼천 건, 십사만 칠천 건 이럴 때도 야, 이거 십만 건대는 진짜 안 좋을 때 나오는 건데 이게 십사만 칠천 건이 나오네? 그러더니 에, 뭐야? 칠만 삼천 건, 이만 이천 건 이렇게 떨어졌었어요. 그리고 또 한 번 잠깐 잘 나올 때 십일만 구천 건 정도 나오다가 육만 사천 건, 오만 건으로 뚝뚝뚝 떨어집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한번 이렇게 그 매달 발표되는 비농업 고용지수는 좀 뭐 많이 나올 때 있고 많이 늘어날 때 있고 적게 늘어날 때 있고 그래요. 이제 들쭉날쭉합니다. 근데 이 평균치라는 게 있잖아요. 평균치를 좀 따져봤을 때 과거에는 그래도 못 나오면 십만 건 정도, 그리고 잘 나올 때는 뭐 이십만, 삼십만 개 요 정도 일자리 증가가 있었단 말이에요. 비농업 고용지수가. 근데 이제는 잘 나와야 십만 겨우 넘고, 어, 일반적일 때는 그냥 막 오만 건, 육만 건, 십만 건 아래로, 그러니까 한 자릿수 단위에 예, 뭐 오만 건, 육만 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막 이만 건도 나오고. 그래서 사실 지금 분위기 자체가 비농업 고용지수의 이제 흐름을 보게 되면 상당히 좋지 않다. 이게 뭐 제대로 올라서지를 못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실업률이라든지 비농업 고용지수 이러한 것들이 뭐 크게 나쁘지 않네? 어, 라고 이제 좀 평가를 한 것 같아요. 뭐 엄청 극도로 안 좋아지진 않네 라고 하면서 실업률이 이제 사 점 사 퍼센트로 실업률이 조금 아, 떨어지다 보니까 이거 금리 동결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을 지금 또 시장에서는 가집니다. 근데 솔직히 제가 보는 <laughs> 입장에서는 좀 어처구니가 없다. 이 정도로는 금리 인하는 계속될 거고, 물론 금리 인하를 연속적으로 했기 때문에 막 심각한 고용 악화가 아니면 금리 동결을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아 그럼 이제부터 금리 동결했다가 금리 또 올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좀 적절하지가 않은 게 여전히 고용이 좋다라고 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금리 인하라든지 그리고 더불어서 이 유동성을 풀어내는 해가 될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한 경기 살리기가 시작될 겁니다. 그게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벌써 이제 뭐 경기 좋아진 거 아니냐 이런 <laughs> 판단을 내리기엔 너무 시기상조고, 동결은 실제로 뭐 기대감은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금리 인상으로 한다거나 뭐 피벗이 이루어진다거나 지금 금리 인하 기조인데 이게 인상 기조로 바뀐다거나 이런 거는 결코, 예, 제가 봤을 때는 뭐 물론 세상에 무조건이라는 건 없지만 그럴 확률은 매우 낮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번에 뭐 소비자 심리지수 같은 경우에도 발표가 되고 그랬는데, 뭐 사실 소비자 심리지수 같은 경우에도 그다지 좋지는 않았어요. 지금 우리가 이제 소비자 심리지수 같은 경우에도 평균적으로 이제 한 백을 기준으로 확장 국면이다 많이 얘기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게 되면 오십사예요. 찔끔 올라와서 오십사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좀 좋아졌다 하더라도 이게 그다지 뭐 엄청 좋다라고 평가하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 여전히 안 좋은 거는 맞거든요. 그래서 소비 심리도 그다지 안 좋고 고용지표 발표된 것도 뭐 좀 괜찮아졌다곤 하나 뭐 비농업 고용지수까지 살펴보면 실업률 조금 꺾인 거 말고는 여전히 그다지 좋지 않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찌 보면은 좀 bad news is good news라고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에 금리 인하와 유동성을 확보하는 그런 구간으로 넘어가게 할 수도 있고요. 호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살짝 내포하고 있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를 기반으로 한 성장도 어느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기대하는 골디락스 시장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래도 물론 길진 않겠지만 짧게나마 좀 연출이 되지 않을까 기대감을 불러 모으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골디락스 시장 뭐 물가도 어느 정도 안정되면서 경기도 굉장히 좋아지고 음, 이러한 분위기를 우리가 어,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트럼프가 립부탄 어, 만나면서 인텔 이제 경영하고 있는 분이죠. 인텔 이제 최고 어찌 보면 헤드라고 볼 수 있는 분하고 만나서 회동을 했는데 여기에서 어, 미국 정부의 지분 평가액이 최대 사십조 원으로 이제 늘어나는, 그러면서 이제 어, 정부가 어, 미국 정부가 지금 인텔 주주인 거에 너무 감사하다, 자랑스럽다, 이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치켜 세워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인텔 입장에선 좋죠. 미국 대통령이 치켜 세워주는데. 그래가지고 어, 트럼프가 인텔 씨이오한테도 어, 매우 성공적이야 라고 하면서 치켜 세워줬고, 미국 정부가 인텔 주주된 것이 자랑스럽다. 어, 지금 인텔과 이제 최고 경영진을 뭐 우쭈쭈 우쭈쭈 좀 해줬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인텔 주가가 뭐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직전에 미국의 이제 다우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막 신고가 쓰고 이랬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어요. 직전 금요일날 미증시가 정말 좋았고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칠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반도체 지수가 정말 많이 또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이제 보게 되면 인텔이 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어요. 얼마 전에 이제 그 메모리 반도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너무 잘 나와가지고 한동안 계속 주가 올라갔잖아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주가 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를 밀어 올리면서 조정 나올까 싶던 것도 다시 또 들어 올렸습니다. 사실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이 주가 분위기가 뭐 지금 신고가, 어, 영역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고, 여기에서 이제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혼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인텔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고 있죠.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도 얘기했던 것 같기는 한데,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를 구동시키기 위해서 하나의 큰 데이터 센터를 확보하기 위해서 열을 올리고 있다. 근데 데이터 센터라는 게 하나의 어찌 보면 이제 좀 최첨단 슈퍼컴퓨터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에서 컴퓨터 맞출 때 제일 많이 비용 들어가는 거, 그 제일 중요한 거 다들 아시다시피 씨피유, 그래픽카드, 그 다음에 메모리 이거거든요. 그 지금 실제로 그 상징적인 기업들이 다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픽카드 엔비디아, 그 다음에 메모리 마이크론, 그 다음에 씨피유 인텔 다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론보다도 훨씬 더 세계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가 마찬가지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실 어찌 보면 이제 컴퓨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라고 불릴 수 있을 만한, 어, 칩들을 제조하는 회사들이 대부분 주가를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면서 에이아이 모멘텀으로 올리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관점이다 보니 사실 에이아이가 여전히 거품이 아니고 여전히 수요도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제가 이전에도 몇 번씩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정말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이전에도 몇 번 언급드렸지만 이 낸드 가격, 가격 올라가는 것도 정말 어마무시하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뭐 어, 전반적으로 디디알도 그렇고 낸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그 가격 자체가 일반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수요를 기반으로 가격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당분간 뭐 꺼질 기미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의 흥행 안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게 되면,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로봇 산업이 커지게 되면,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점점 전자화가 돼가고 있는데 공통적으로 모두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에스에스입니다. 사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간다 그러면서 계속 성장한다라고 하면은 이에스에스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에스에스를 단순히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다, 뭐 태양광 풍력이랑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것도 있지만은 매우 다방면에 쓰이고 세상이 전자화가 되고 사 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가면서 꼭 쓰이는 에너지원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 에너지원이라고 하긴 그런데 이에스에스를 에너지 저장 장치, 하나의 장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에너지 사업을 전개해 나간다라고 했을 때 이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그 정권마다 조금씩 그 무게중심 배분이 다릅니다. 원전이나 이에스에스나 모두 성장해요, 장기적으로. 그런데 트럼프 같이 이렇게 공화당 정권에서는 지금 조금 더 원전의 무게중심을 두는 측면이 있고, 그 다음에 바이든 정권처럼 이런 민주당 정권에서는 아무래도 태양광, 풍력, 이에스에스, 전기차 이런 쪽에다 무게중심을 좀 더 넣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고려해 봤을 때 원전이 지금 좀 더 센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에스에스가 장기적으로 같이 안 갈 만한 섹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에스에스 관련된 종목들이 왜 못 가냐면 이 차 전지로 인한 chasm을 겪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지금 증권가 쪽에서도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음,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한 한번 충격이 크게 있었잖아요. 다들 아시다시피 뭐 포드부터 해서 어, 전기차 chasm으로 인해서 계약 해지 이슈가 두 건이 크게 터졌습니다. 그래서 뭐 한 한두 달 만에 뭐 십이월 달 정도였죠. 이때 계약 해지가 크게 두 건 터지면서 거의 한 십사조 원 정도? 어, 이 정도가 이제 완전히 계약 해지로 인한 어, 실적 전망치 하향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연출해 줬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전기차 chasm으로 인한 악영향은 이미 어느 정도는 다 예상하고 있었던 거예요. 왜냐면 전기차 chasm이 계속 나오고 있었으니까. 근데 이게 실제로 시-, 숫자로서 계약 해지가 터져버리니까 충격을 먹은 거지 이걸 예상을 못하고 있진 않았습니다. 시장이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 이십오 년까지 이 차 전지가 거의 이 년, 삼 년 동안 계속 떨어졌던 거잖아요. 전기차 chasm으로. 전기차 chasm으로 이, 삼 년을 뺀 게 다 그것 때문인데 그게 결과로 드러나다 보니까 반등 주려다가 한 번 더 꺾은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 주가가 떨어지는 건 오케이. 악재 다 반영됐어. 그럼 다시 올리려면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다시 올릴 만한 새로운 긍정적인 모멘텀이 필요해요. 빠지는 건 뭐 어차피 반영이 다 됐다 쳐도.
그럼 올릴 만한 모멘텀은 결국 이에스에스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로봇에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에도 필요하고요. 전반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 확장되고 자동차도 점점 더 전자화가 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에스에스 수요는 사실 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에스에스 수요가 계속 올라간다라는 거를 우리가 가정해 본다라고 하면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다? 예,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것을 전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증권가에서도 목표가를 하향시키고 그랬어요. 엘지엔솔이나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을. 그리고 어떤 기업들은 목표가를 유지를 하는 증권사들도 있고요. 그리고 어느 증권사에서는 오히려 이제 저가 매수하기 좋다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합니다. 지금이. 자, 그럼 이렇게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 그걸 조금 더 이제 디테일, 디테일하게 뜯어보면은 어떤 식으로 의견이 갈리냐면, 일단 좀 긍정적인 모멘텀을 내놓는 증권사 쪽은 이게 어, 이미 악재는 거의 다 반영됐고 이보다 더 큰 악재 터지기 좀 힘들다. 물론 뭐 계약 해지 이슈 더 나올 수도 있지만 이미 시장에서 그걸 뭐 거의 다 반영해 나가고 있는 분위기라고 해석한다. 근데 어, 그거는 이제 지나간 일이고 앞으로 올 긍정적인 모멘텀인 이에스에스가 있다. 그러니까 악재는 과거고 이제 다가올 미래는 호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기차 chasm은 과거고 이에스에스는 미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날을 본다라고 했으면 그 악재로 인해서 주가를 충분히 조정을 시켰고 반등시키려던 것도 다시 한번 또 주저앉혔으니 뭐 지금에야 이제 이렇게 주저앉히는 구간이 있지만 길게 보면 이에스에스 모멘텀으로 다시 도약을 할 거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이에스에스로 인한 수요 자체는 전기차나 전기차 chasm으로 인해서 위축된 것보다도 훨씬 더 큰 확장 국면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뭐냐면 좀 목표가를 하향한다거나 그 다음에 전망을 좀 안 좋게 보는 증권사들도 인정하는 건 이에스에스로 인한 성장이나 회복은 충분히 나올 거라고 예상한다는 거예요. 근데 부정적인 의견을 내는 증권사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지금 근데 이차전지나 그러니까 배터리 사업을 하던 거를 이에스에스로 이제 그 구조 변경이라든지 생산 라인 자체를 이제 좀 바꾸는 데 있어서 시간이 걸리고 비용도 걸리다 보니까 당장엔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초반에 좀 비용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목표가 하향이 필요하다. 혹은 지금 당장에 좋게 보진 않는다. 이런 의견입니다. 근데 그쪽도 마찬가지로 이에스에스를 기반으로 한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은 여전히 좋게 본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도 그렇지만 어, 데이터 센터라든지 로봇을 기반으로 해서 성장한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금리 인하 그리고 유동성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장이에요. 돈이 풀리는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화학 섹터랑 매우 긴밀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차전지 특히 이제 이 이에스에스 관련된 종목들은 화학 섹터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지점부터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화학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 우리가 이제 사이클을 측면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 가장 마지막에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어요. 뭐 굳이 단계로 치자면 제가 세 단계로 분류하는데 삼 단계쯤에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맨 첫 번째로 반도체를 비롯한 우량주가 올라가고, 두 번째로 혁신업종, 제약바이오가 아주 상징적이죠. 뭐 에이아이가 될 수도 있겠고요. 이런 쪽이 올라가고 마지막이 화학, 자동차, 건설 이런 쪽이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일전에 한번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침공해서 마두로 대통령 막 그 납치하고 이럴 때 이제 재건주가 움직일 것이다. 에너지 인프라의 목적성을 띠고 있다, 트럼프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오늘 어땠나요? 오늘 실제로 건설기계뿐만 아니라 시멘트부터 건설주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언급드렸던 전진건설 로봇도 상승이 조금 나왔고, 두산밥캣 오늘 두 자릿수 상승 나와줬고요. 십 퍼센트 정도 급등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산밥캣뿐만 아니라 현대건설기계도 신고가 쓰면서 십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고, 진성티이씨도 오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건설기계 종목들도 움직임이 나왔고, 사실 시멘트 종목은 제가 애초에 종목이 몇 개 없다고 말씀드렸죠. 한일홀딩스 비롯해서 한일시멘트나 그 다음에 뭐 아세아시멘트, 뭐 성신양회 뭐 이런 애들도 움직이는데, 사실 시멘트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좀 늦게 사도 됩니다. 건설기계부터 사는 게 좋아요. 그리고 건설이나 그리고 원전 건설 모멘텀까지 있는 현, 현대건설은 신고가 쓰면서 거의 십구 퍼센트 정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건설도 제가 제일 먼저 현대건설부터 보라 그랬죠. 단순 건설뿐만 아니라 원전 건설 모멘텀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모멘텀으로 가는 한전이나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같은 이런 원전주들도 뭐 추세가 좋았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좀 보합이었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트럼프 대통령을 기반으로 한 이런 그 에너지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인데, 추후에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에너지 수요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로 인한 이에스에스 기술력이라든지 수요 자체도 같이 올라가는 구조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하고요. 전기차 chasm은 맞지만 이에스에스 성장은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을 감안해 보면, 그러면 악재가 모두 반영돼서 주가가 충분히 떨어졌고 이제 다가올 이에스에스 모멘텀으로 들어올리는 그 피벗하는, 이제 turnaround 되고 분위기가 개선되는 그 지점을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요. 저는 솔직히 시월 말 정도부터는 한 시월, 그러니까 추석 연휴 끝나고부터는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 어, 실제로 제가 얘기한 대로 시월 끝나고 나서부터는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야, 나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맞출 생각은 없었는데, 근데 정말 저도 솔직히 제 실력이 아니라 어느 정도 운도 있습니다. 그냥 그때쯤 가겠지. 이천이십오 년 말에서 이십육 년 초 정도에는 이차전지 슬슬 투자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의견을 계속 유튜브에서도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럼 도대체 이십오 년 말이 언제냐? 이십오 년 뭐 중순 초에도 계속 물어보는 분들이 있었는데 한 추석 끝나고 정도부터 괜찮을 것 같습니다 했는데 그때부터 그대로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근데 이게 무색할 지경으로 그냥 다시 떨어졌습니다. 그 악재 터지면서. 근데 이게 그렇다고 장기적으로 올라가는 모멘텀의 변화나 뭐 의견이 변했냐? 그렇지 않습니다.
애초에 이제 지금 현재 제가 삼 단계로 분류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반도체가 엄청나게 올라가다 잠시 쉬고 있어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좀 보합권에 마무리됐거든요. 정말 잘 가다가 좀 쉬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럼 이럴 때 그동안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만 집중돼가지고 정말 많이 올라갔는데 얘네가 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그때부터는 낙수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심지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매도 물량도 조금씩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게 안 좋은 걸까요? 한 측면에선 좋은 거예요. 왜냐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만 사들이면서 주-, 증시가 올랐는데 다른 애들 다 소외받고 있었잖아요. 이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만 가는 게 아니라 뭐 소부장도 올라가고, 어, 그러니까 반도체 쪽에 소부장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길게 보면은 뭐 원전이나 뭐 지금 건설기계, 뭐 조선도 좀 움직였고요. 방산도 가고 여러 가지 모멘텀으로 낙수 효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슬슬 조금 올라오고 있죠. 물론 떨어진 거 생각하면 훨씬 더 올라가야 되지만 LG에너지솔루션도 소폭 오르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소폭 오르고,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한 육 퍼센트대, 에코프로비엠도 육 퍼센트대, 엘엔에프도 사 퍼센트대, 그리고 서진 시스템도 한 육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볼 때는 서진 시스템까지는 같이 묶어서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여섯 개 종목들이 그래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계속 이제 반등을 보여주고 길게 본다라고 하면은 저는 충분히 올라갈 만한 종목들이라고 봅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뭐 혹은 이제 중기적으로 충격이 좀 있기는 했으나 장기적인 저의 의견은 변하지 않았다. 이에스에스나 원전은 우리가 에이아이라는 하나의 어찌 보면 인프라를 구축해서 구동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두 가지 핵심 축, 축들이에요. 그래서 원전과 이에스에스는 애초에 길게 보시는 게 맞고, 그 길게 본다라고 했을 때 저는 원전만 산다, 이에스에스만 산다 이러기보다는 두 개를 저는 같이 사는 걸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또 정권 바뀌면 또 이에스에스 쪽으로 무게중심이 확 또 바뀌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차피 같이 갈 건데 지금은 원전이 조금 더 주목을 많이 받지만 이에스에스는 어찌 보면 선취매하기 좋은 거예요. 원전은 지금 추세 따라가면서 수익 내기 좋은 거고, 지금 당장 좋으니까 원전은. 그래서 빠르게 수익 내고 싶다면 원전이 지금은 더 적합한데 주가에 대한 부담감은 좀 있죠. 근데 이에스에스는 주가 뭐 굉장히 많이 빠졌고 올라가려다가 그것도 다시 반납했고, 그러니까 사실 주가가 뭐 그렇게 많이 빠질 만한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그래도 안심하고 담을 만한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당장 그래도 어쨌든 이 LG에너지솔루션 비롯한 이에스에스 종목들은 당장에는 떨어졌고 원전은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원전이 좋게 보이죠. 근데 우리가 진짜 긴 롱런하는 그런 미래를 내다본다라고 했을 때는 두 가지를 적절히 섞어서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뭐 원전도 언제까지 원전이 계속 좋겠어요. 물론 향후 일, 이 년 정도는 계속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이러한 관점에서 이에스에스가 그렇다고 성장을 안 하는 게 아니니 지금 실제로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주가가 또 빠질 때 오히려 외국인들은 더 담았어요. 보시다시피.
이 주가는 뭐 이때도 그렇고 계속 빠졌고 이때는 좀 파는 듯 했지만 외인들이 지금 보유 비중 자체가 크게 이탈이 나오고 있지 않다. 오히려 최근에 비중을 계속 늘려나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외국인 보유 비중이 늘었습니다. 솔직히 삼성 에스디아이는 뭐 엄청 늘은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도 이제 매도가 멈추고 슬슬 다시 사는 분위기 정도인 것 같은데, 서진 시스템도 뭐 폭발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진 않았고요. 근데 이제 뭐 엘엔에프라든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그래도 외국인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좀 사들이고 있다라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해나간다라고 했을 때 이차전지라는 거, 어, 사실 이제는 이에스에스로서 옷을 바꿔 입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에스에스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성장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긴 호흡으로 본다면 충분히 올해 그리고 내년 바라봤을 때 연말마다 연초에 비해 올라가 있는 주가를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올해 우리가 일 년 농사를 짓는다라고 했을 때 이천이십육 년 초 혹은 이천이십오 년 말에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이차전지 모멘텀으로 매수를 한 종목들이 과연 이천이십육 년 연말에 더 올라가 있을까 떨어져 있을까를 예상해보면 저는 올해 연말에 저는 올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라서 마무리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지점들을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도 한번 스스로도 좀 더 공부를 해보시고 어, 그 다음에 어, 충분히 이에스에스에 대한 성장 모멘텀도 신경을 써보신다면 저는 충분히 지금 실적 전망치는 좀 다운될 수 있겠지만 이익 전망치가 그래도 올라갈 것이다라는 이 말 그대로 실적에 대한 분위기, 사이클에 대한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건 부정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회복 국면으로 전개가 돼 나가고 있다라는 점은 우리가 충분히 인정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긴 호흡으로 본다면 다시 또 올라가긴 할 것이다. 물론 악재가 떴으니 주가가 떨어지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걸 극복하고 다시 이에스에스 모멘텀으로 인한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지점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좀 강조를 드리면서 뭐 단기적으로는 앞으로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인 전망은 여전히 어 저는 이에스에스 종목들 상승을 내다보고 있으니까 만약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저는 투자를 이어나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좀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사실 주가가 흔들릴 때마다 멘탈이 정말 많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그래서 내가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서 여기에서 시황 브리핑이라든지 그 다음에 증권정보, 투자 전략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 산업과 그 다음에 핵심 트렌드, 종목까지도 분석해서 여기다 공유해 놨으니까요. 총 두 개 파일로 나눠서 파트 원, 투까지 있는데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어, 다운받는 것도 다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오셔서 다운받아 가시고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채널 홈에 들어오시게 되면 채널 홈에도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채널 홈에 여기 더보기란에 있는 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도 없고 뭐 개인정보 내라 이런 것도 일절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에 힘입어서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구독자 이십만 명을 앞두고 있는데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이제 막 방문해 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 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짧게 한 줄이나마 여러분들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 한 줄이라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